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의 장주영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어 교육능력 검정시험에 대해서 예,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시험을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 같고 또 어, 오늘 처음 들어보시는 선생님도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저희가 어, 학위 과정과 비학위 과정이 있습니다. 한국교원 자격증에는. 그래서 예, 학위 과정은 저희가 보통 이 급 자격증을 받게 됩니다. 예, 물론 이제 어, 저희가 학부 때 어, 부전공으로 하게 되면 삼 급을 어, 따기도 합니다만 어, 일반적으로 저희가 학위 과정은 이 급을 따고요. 어, 저희가 또 이제 삼 급 한국교원 자격증이 있는데 삼 급은 어, 비학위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백이십 시간에 어, 어떤 그 프로그램을 이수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한국어 교육 능력 검정 시험을 에, 보시면 이 시험에서 합격을 하시게 되면 어, 삼 급 한국교원 자격증을 어, 따게 되십니다. 네, 그래서 이 시험은 아무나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하-, 프로그램, 그러니까 백이십 시간을 꼭 이수하신 분에 한해서 어, 이 시험을 볼 수가 있고, 어, 이 시험에 통과가 되시면 음, 한국어 교원 삼 급 자격증을 받게 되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시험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시험은 보통 먼저, 어, 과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어, 과목을 보시면 어, 저희가, 어, 일 영역, 이 영역, 삼 영역, 사 영역 이렇게 시험이 있고요. 그래서 일 교시와 이 교시로 어, 나눠서 시험 봅니다. 필기시험. 그래서 필기시험과 면접시험이 있는데, 예, 필기시험은 일 교시에는 한국어학 영역, 그 다음에 일반 언어학 및 응용 언어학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학 영역은 육십 개의 문항이고 모두 객관식입니다. 그리고 배점 구십 점, 그 다음에 일반 언어학 및 응용 언어학은, 어, 이곳에 이십 개의 문항이고요. 예, 그 다음에 다 모두 객관식이고 삼십 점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시간은, 어, 백 분, 예, 백 분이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어, 이 교시에는 이제, 어, 한국 문화와, 어, 외국어로서 한국어 교육론, 어, 영역 시험을 봅니다. 어, 예전에 초창기에는, 어, 외국어로서 한국어 교육론 영역 이것을 먼저 받고, 그러니까 시험 순서가요, 뭐 시험지가, 그 다음에 한국 문화가 마지막에 이렇게 문항이 배치가 됐는데 이것이 좀 순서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문화가 이십 개 문항 객관식이고 배점 삼십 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외국어로서 한국어 교육론 영역이 예, 문항 수도 가장 많습니다. 구십팔 개의 문항이 있고, 자, 중요한 것은 아, 다 객관식인데, 어, 여기 외국어로 한국어 교육론 영역에서는 예, 주관식 한 개가 있는데, 어, 주관식은 이제 교안 작성하는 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교사에게 있어서 교안은 중요하기 때문에, 어, 교안 문제, 그러니까 문법을 교안 짜는 거, 이 시험이 있습니다. 주관식에.
자, 배점은 이제 가장 높은 백오십 점이 되겠고요. 시험 시간 역시 백오십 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시험에 이제 시험은 이제 필기 시험은 합격 기준이, 어, 과락이 있으면 안 되고요. 그래서 각 영역의 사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사십 점 이상이 되고, 어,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 어, 되면은 이제 절대 평가로 합격이 됩니다. 그래서 필기 시험에 합격하신 분에 한해서 이제 면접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 시험은, 어, 어떤, 어, 교사의 어떤 그런, 어, 인성이라든지 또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면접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전문 지식의 응용 능력, 한국어 능력, 또 교사의 적성 및 교직관, 또 인성 및 소양, 자, 이것을 이제 면접을, 예, 보게 어, 됩니다. 자, 그래서 시험은 일 년에 딱 한 번이 있고요. 그래서, 어, 필기 시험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팔월 달에 있었고요. 자, 면접 시험은 이제 십일월 달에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발표가 끝났고 또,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에게, 어, 교원 자격증을 발급하기 위해서 이제 십이월 달에, 어, 교원 자격증, 어, 신청 기간이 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한국교육능력검정시험이 이제 삼 급을 따는 그런 시험이고요. 어, 근데 이 시험이 조금 어렵습니다. 좀 공부를 좀 집중적으로, 어, 기본적으로 육 개월, 일 년은 해야, 어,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쉽게 시험 볼 수 있는 시험은 아니고요. 공부를 조금 집중적으로 열심히 몇 달을 하셔야, 어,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어, 쉽지 않은 시험이라고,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시험은, 어, 보시면 재동포나 외국인을 대상으로 이제 한국어를 가르치고자 하는 사람에게 한국어 교원 연수 과정을 먼저 이수하고, 자, 이것이 이제 백이십 시간입니다. 예, 보통 이제 단기 과정이라고 하고요. 비학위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이십 시간, 보통 이제 한 달, 뭐, 어, 짧게는 삼 주, 한 달 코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급하게 따시는 분들에게, 어, 필요한 그런 어떤, 어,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어 교육 능력 검정 시험에 합격을 하면, 예, 한국어 교원 자격 삼 급을, 예, 받게 되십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한국어 교육 능력 검정 시험, 어, 삼 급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오늘은 간략, 간략하게, 음, 어떤 시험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렸고, 제가 앞으로 추후에 영상에서, 어, 구체적으로, 어, 한국어 교육 능력 검정 시험에 대해서, 어, 이것저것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어, 삼 급 시험인 한국어 교육능력 검정시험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어, 다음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